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농어촌진흥회 부총재님이신 분이신데요. 눈썹을 콤보 눈썹으로 오늘 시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통증 방지를 위해서 사전 작업을 좀 할 거거든요. 아프시진 않으시죠?
아니요, 괜찮아요.
네. 지금 아직 이제 하는 거는 아니고 통증 방지를 위해서 제가 한 번 더 1차 작업을 해드리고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디자인 할 거예요. 뒷부분에 숱이 없어서 네, 이제 숱도 채워드려야 되고 조금 그래서 자연 결을 살리는 이제 엠보 눈썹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숱이 없는 부분을 다시 또 채워주는 그런 기법을 두 가지를 사용을 해서 콤보로 오늘 들어갈 거예요.
음.
네. 생애 첫 시술이 되시죠?
예.
<laughs> 이 반영구 화장은 문신하고는 좀 틀려요. 그래서 유지 기간이 보통 요즘에 8개월에서 한 1년 반 정도 사이로 보시거든요.
음. 네.
예. 그러니까 문신처럼 깊게 들어가서 색이 변색되거나 이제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6개월 지나면서 빠지시면서 다시 재시술이 가능합니다.
네. 음.
근데 이제 피부 재생 주기에 따라서 개인차가 조금 많이 있으신 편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피부가 재생이 잘 되는 사람은 아무래도 빨리 빠지고요. 특히 이제 젊은 층이나 이제 지성 피부 같은 경우는 조금 빨리 빠져요.
아, 예. 음.
유지 기간이. 2차 통증 방지 크림을 좀 발라놓을게요.
네.
이 반영구 적용 범위가 이런 눈썹 이라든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아이라인, 입술에도 하는데 또 더 범위를 넓혀서 이렇게 헤어라인, 이런 부위라든지 두피 쪽에도 적용을 많이 하거든요.
음. 어. 음.
그래서 M자 탈모라든지 이런데, 아니면 이제 두피 가르마에 숱이 없으신 분들은 그런 것도 반영구 화장으로 채워서 아주 자연스럽게 표현해 드릴 수가 있어요.
네네. 음. 네.
오늘 먼저 이제 눈썹 한번 경험해 보시고 좋으시면은 또 다른 부위를 <laughs> 넓혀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어요.
네. 네, 네.
자, 이제 통증 방지를 위한 사전 작업을 마쳤고요. 다음은 눈썹 디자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부총재님의 얼굴형을 고려하여 일자 형태보다는 산을 살짝 살리는 그런 형태로 디자인을 해보겠습니다. 디자인을 하실 때 정확하게 자를 이용을 하셔서 중심점을 잡고 눈썹 앞머리와 눈썹 산, 눈썹 총 길이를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디자인을 하실 때 왼손은 노는 것이 아니고 텐션을 주어 최대한 얇은 선이 나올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얼굴형이 조금 크고 눈과 눈 사이의 간격이 좁으신 분들은 눈썹 앞머리에서 눈썹 산까지의 길이가 조금 길게 잡아주시는 것이 얼굴형의 단점을 보완해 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이제 요게 테두리 잡아드린 거고요.
음,
이제 요 안에다가 눈썹 결을 넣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테두리는 나오지는 않고요.
음, 음,
그래서 여기 해서 여기를 조금 많이 근육이 발달되게 해서 이쪽보다는 여기가
네, 그러네.
뜨시면은 이쪽이 조금 낮아 보이시는 경향이 살짝 있기는 한데, 그리고 여기 높이에 여기를 맞추잖아요. 아예 맞춰버리면은 이 눈썹 여기를 다 깎으셔야 돼요.
음,
근데 조금 그래도 본인 눈썹이 조금 있는 게 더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
그렇죠. 음,
최대한 올려는 드리는데 똑같이 맞춰 드릴 수는 없다는 걸 좀 알아주시고요. 오히려 똑같이 맞춰드리면 본인이 어색해 하실 것 같아요.
음.
밑으로 좀 처지지 않게 하고. 자, 이제 디자인 작업을 마쳤고요. 시술에 들어가기 전에 아웃라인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또 선명하게 점검을 해서 다시 한번 그려줍니다. 그리고 눈썹 앞머리 선도 체크 한번 더 해주시고요.
자, 이제 디자인 작업을 다 마쳤고, 그리고 아웃라인 한번 잡아주고요. 그리고 숱이 많이 없으신 고객이기 때문에 엠보 선을 먼저 펜슬로 한번 그려서 양쪽의 결 패턴에 좌우 대칭도 어느 정도 맞추고요. 네, 그리고 또 엠보 선을 그었을 때 실수가 없도록 한번 밑그림 작업을 한번 해줍니다. 남자 눈썹 시술 시 가장 중요하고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일단은 자연스러워야 된다는 점인데요. 남자 눈썹이 너무 이렇게 여자 눈썹처럼 화장한 듯한 그런 느낌이 난다든지 문신한 느낌이 난다든지 이런 거는 조금 배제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여자 눈썹처럼 이렇게 가지런한 느낌보다는 살짝 조금 더 남성스럽고 또 입체적인 느낌이 날 수 있는 야상 눈썹 결 패턴을 로 지금 시술을 하고 있는데요. 이 패턴 같은 경우는 숱이 많아 보일 수 있게 사이사이에 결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숱이 없으신 분들의 그런 단점을 보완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조금 입체적이면서도 살아있는 그런 눈썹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본연의 자기 눈썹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살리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1차 결을 다 넣고 색소를 한번 더 넣어 주어서 색이 더 잘 발색될 수 있도록 3분에서 5분 정도 방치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색이 조금 덜 나온 부분에 색을 조금 더 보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